와, 이 사람 몸 좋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체형의 이현수입니다.
이 사람 몸 좋다.
자, 이번에 교정을 할 친구는 지금 이제 올해 고3, 이번에 이제 수능을 본 친구인데요. 턱걸이를 풀업을 한 번에 41개 지금 최고 기록?
네, 맞아요.
그죠? 우리 정재호 군입니다. 우와! 자, 너무너무 반갑고요. 진짜 앞으로 차세대 street workout의 최고의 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재호 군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지금부터 우리 재호 군 멋지게 제가 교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엎드리실게요. 네.
와, 좋아. 진짜 좋다. 13.
헤헤, 여기, 진짜 여기 있었네. 엎드려. 그래, 한 명쯤은 나와야지.
아.
내가 좋아하지.
아, 그때 대전에서 봤었구나.
오케이. 재호야 고맙다.
네, 왜요?
아, 그러네.
네가 몸이 틀어져 있는 놈이 나타났으니까.
아,
<laughs> 골반이 쫙 틀어져서 허리 돌아가 있고. 하하. 얘는 약간 측만이네.
네, 저 측만이에요.
측만이에요, 측만증.
근데 초등 때부터
측만인데 이거 잡아놓으면 키 크는 거는 측만이 우리 저기,
측만이 어떻게 되는 거야? 저도 모르겠어요. 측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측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측만.
여기서 보면 이쪽으로 와서 보세요. 여기서 보면 일자가 아니죠. 예, 폈죠.
아, 리얼로였구나.
핀 게, 예, 핀 게 느껴지죠? 이렇게 핀 게 느껴지죠?
뱀처럼 보면 어떻게 한다고?
예, S자. 이게 핀 게 느껴지죠?
없다고.
예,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휘는 게 측만이에요. 이제 이렇게 돌아야 되는 옆으로 핀다 그래서 측만이라고 그래요.
나도 빌려야 돼? 아, 빌린다. 아,
그래서 이제 요거를
아, 저 이거 고치고 싶어요.
나는
이따가 교정하고 나면 저거 이제 다 보셨잖아요. 그죠?
네.
저거 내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닮아요.
저 이거 고치고 싶어요.
한번 봐보세요. 오케이. 예.
정말.
난 딱 뭔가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
그러게 우리 정작 재호가 못 보니까 우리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밸런스.
아, 저는 약간 펴지는 것보다 유연해지고
찍어주세요. 핀 게 보이는지를. 예, 제가 한번 쫙 올려드릴 테니까 저 뒤에서 보면 더 잘 보일 거예요.
딱 좋은 것 같아.
밑에서 보면.
유연히 할 수 있는
그죠? 보이죠? 핀 게. 이렇게 쭉 핀 게 S자. 예. 요거 이따가 교정 끝나고 나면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서워.
어? 저거 제
아, 저요?
누?
어머니. 어머니.
아, 엄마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받아?
아, 저.
받아도 됩니다.
너무 폭탄?
받아. 네. 이거 교정해놓고 나면 제일 키가 커질 사람이 우리 저 재호인데.
이 사람 잘한다. 제가 90도인가? 이 사람 잘한다. 네, 잘해.
아, 가지고 싶어요.
커지고 싶어?
졸라 세다.
야.
잘한다, 잘한다.
그랬구나. 그래서 너 전에 형한테 맨날 그 물어본 거구나. 응?
오.
그지?
네, 맞아요.
맞아.
이거 좀 얼마지?
아, 간지러.
아파?
아니, 간지러.
얘 또 간지럼 또 엄청 타는 애네.
아, 정신을
와, 순간 이준명님이신데.
심각하구만.
어디요? 저 밑에 댓글에.
세팅해.
참아, 참아, 괜찮아.
오, 이 사람은 어디서 봤네.
저 세상.
이거 어려운 거야? 이거 어려운 거야? 이거 등열이 형 잘하시던데.
등결이
등열이 이거 잘하시잖아.
힘 빼, 힘 빼, 힘 빼.
맨날 이거 하시던데.
괜찮아?
네, 네.
아, 간지러.
준명아, 너 재현이 본 지 오래됐지?
아니 도대체 종아리를 만지는데도 간지럼을 타는 거는 뭐야?
재현이 본 지 오래됐지?
맞아, 원래 진짜 잘 타요.
저 재현이 형 언제 봤지?
어? 힘 빼, 손 내려.
제대는 되게 이후로 본 것 같은데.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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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오케이. 편하게. 힘 빼, 힘 빼야 돼. 간지럼 힘 주면 본인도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네가 만진다고 생각하고 재호야.
네.
그냥 엉덩이 힘 빼고 그냥 긴장 풀어. 그렇지.
그
그냥 편하게 너가 만지면 간지럼 안 타잖아, 그치?
네, 아.
슬럼프에 빠져있더라고.
네가 네 몸 만지면 안 타잖아.
네.
그치? 그렇게 생각하라고.
슬럼프에 빠져있어, 슬럼프.
그게 네가 마음만 그렇게 먹어도 가능해.
재현이 형이요?
왜냐면 내가 이 일을 하면서 너보다 간지럼 더 잘 타는 사람도 만나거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네.
네가 스스로 네가 만진다고 생각해야 돼.
재현이 형 자주 다치시는 것 같던데.
네.
아, 잠깐만.
그냥 편하게. 오케이.
다칠 때마다 어디가 부러지고 하시니까.
죽네 죽어.
뭐 시키고 있어요? 영상.
아, 트와이스, 트와이스.
성보가 여기를 봐. 얘 간지럼 타서 얘 죽는다.
노래를 못 들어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죽고 있어, 혼자. 재호 혼자 죽고 있어 지금.
Yes or yes, yes or yes.
응? 혼자 죽고 있어 지금 얘. 야,
나 요즘 yes or yes 춤 연습하고 있거든.
형이요?
아!
노래가 안 나와요.
혼자 죽어가고 있어요.
아,
우리 재호군.
네?
응. 정재호 죽어가고 있어, 죽어가고 있어.
아, 제가 원래 간지럼 잘 타요.
트와이스가 좋지? 늙었나?
그러니까 네가 네 몸을 만진다고 생각을 해야 돼.
아, 이게.
응.
아, 어깨 아파.
전혀 안 그럴 거. 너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어떡할래? 여자친구가 지금 손만 잡자 그래도 뭐 간지럽다고 막 난리 치겠는데 이거? 어? 큰일 나겠는데?
아, 어쩔 수 없이 안 사귀었는데?
아, 그건 안 돼요.
간지러워.
그건 아니야?
네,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
네.
큰일 나지. 너 씨, 이거 어떡하려 그래.
아, 어떡하지?
누가 제일 예쁘냐? 사나가 제일 이쁜 거 아니야? 저는 모모가 좋아요.
네가 한번 봐봐, 고개로.
모모.
고개 돌려서 형이 너 만지는 거를 한번 봐봐.
얘 얘가 모모예요. 일본인이에요.
정현도 인기 많던데.
정현이 그 배우 동생 이름이요.
오. Yes, oh yes.
호흡하고, 그렇지. 숨 한번 크게 쉬어.
나는 나중에 좀 이따가 네.
아, 저거 보면서 참을게요.
응, 그래.
진짜?
네가 보고 싶은 거 보면서 참아.
준영이랑 친하게 지내야겠는데.
그냥 힘 빼.
아, 이거.
이거 진짜 닮았다.
그렇죠.
진짜 닮았다.
닮지 않았어요.
후.
진짜 닮았다.
그렇지. 호흡 후.
닮았네.
숨 한번 후.
쭈니 닮기 쉽지 않아.
아, 근데 간지럼 잘 타서 문제예요.
인기 많겠네.
어?
간지럼 잘 타서 문제예요.
쭈니 닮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뭐 간지럼 잘 타는데 어떡할 거야? 뭐 어쩔 수 없지 뭐. 간지럼 타는 거야 뭐 타는 건데 어쩔 수 없잖아.
얘가 사나야? 아, 모모?
후. 그렇지. 엉덩이 힘 빼고.
얘가 모모야?
그렇지.
전 지효가 좋더라고요.
후.
모모 아닌데?
지효?
아, 이게 손이 이제 몇 번 가잖아?
아,
네.
이제 몇 번 손을 타면 그것도 덜해.
<laughs> 나오겠다.
같은 거 먹을 거예요?
이제 남의 손을 안 타봤기 때문에 그래.
밥? 그러니까 그냥 쌀밥.
실제 이 일을 하다 보면 재호처럼 이렇게 간지럼 많이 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
난 괜찮아.
저는 괜찮아요.
안 먹어?
잘못된 게 아니고
그럼
치킨 라면이랑 먹어야지.
의외로 많이 있어. 그래서 뭐 수도 없이 나도 겪었던 거기 때문에 별로 뭐.
그냥 다 치킨만 먹은 것 같은데 그럼 거의.
나 어떻게든 상관없어 나는.
아, 이거 하면 할라 했잖아.
얘 지우잖아 지금.
시원하네요, 그래도.
바로 올릴라 했잖아.
얘 지우잖아. 와, 리드가.
이제 몇 번 이제 남의 손 가듯이 이제 느껴지면 그 다음에는 그냥 편안하게
너도 밥 안 먹어? 그냥 밥?
저는 단백질 먹었어요.
괜찮다.
그냥 치킨만?
네. 확실히.
누가 리더 아니야?
얘요? 예, 지금
아니 아까 지효인가 걔가 리더 아니야?
트와이스 리더가 누구지? 저 모르겠어요.
지효.
지효 같은데?
지효가 리더예요?
97이었나?
우리 유튜브 이제 다 200명 넘었어.
그 살 되셨다고요?
<laughs> 이제 3개월이야, 3개월. 3개월 됐어.
아니 그 전에 영상을 아예 거의 안 올리셨었어요. 요즘 올리시죠.
아니 어떤 여자인데 며칠이더라? 일주일 만에 2만 명.
근데 확실히 좀 유리한 점이 있어.
어떤 걸 올리려 했어?
팬이.
아니 요즘 진짜 그게
그러니까 지금이 엄청 기회거든.
아, 저 꼴보기 싫던데.
그런 거.
요즘 진짜 그게 기회인 게 페미 욕을 하든 페미의 편을 하든 그게 어떻게든 화제거리가 돼가지고.
어, 편을 둘 중에 하나가
참, 이게 얘가 지금 꿈틀거리는 걸 하나 찍어놔야 되는데, 미친. <laughs> 재호 꿈틀거리는 걸 찍어놔야 되는데, 얘 지금 간지럽다 웃음 참느라고 죽어, 지금. <laughs> 간지럽다가지고.
역시 트와이스구만.
간지러워서 죽을라 그래, 죽을라고. 야, 정말 웃긴다.
트와이스 보면 뭔가 스트레스가 풀려요.
엄청 다 좋아하던데 트와이스.
음.
스트레스가 풀려요. 스트레스.
버릴까요?
밑에 내 방은
그래도 시원해서 좋아요, 이거.
응?
시원해서 좋아요, 그래도.
시원하지?
네.
응.
아, 저거 만들기 귀찮아.
자, 호흡만 내쉬어봐, 후.
우리가 더 싸.
그렇지.
밑에요. 엄마한테 전화 와가지고.
역시 트와이스야.
아, 여기
확실히 재호가 어깨가 되게 부드럽다. 진짜. 재호가 네 아래를 조금만 더 내려가봐. 얼굴 있고, 다시 좀 쭉 올려.
분명 한 10만 원
오케이. 괜찮지?
정도 든대.
확실히.
왕복 26,000원씩.
팔에 힘 다 줘봐. 팔꿈치 펴고.
오늘 출발하면 내일 새벽 4시에 도착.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어깨 유연성이.
근데 왜 가요?
한별이가 여행 가.
놀러?
어디를? 갑자기?
목포 가요.
언제?
이거 끝나고 바로 가요.
아, 진짜?
네. 이 몸 그대로 가요.
대단하다.
즉흥적으로.
네. 갑자기.
아니, 그 두 분이 진짜 그대로 바로 내려간다고요?
네. 바로.
아까 그 한별씨 전화 받고?
네.
한별이가 여기로 온대?
아니요. 걔는 이제 출발하는 곳으로 가고.
아, 나
어디서 만나기로 한 거야?
고민되긴 한데 갈까?
용산역.
용산?
용산인가 봐.
기차 타고?
네.
차 타고 가려면 이제 뭐 용산 쪽이나 뭐 서울.
왕복이 얼마라고?
26,000원, 26,000원에서 52,000원.
제일 비싸다. 제일 비싸다.
내일 새벽에 도착하고 한 저녁쯤?
하나, 둘, 셋.
저녁보다 조금 빨리 한 5시쯤?
무릎 이분을 접어 당겨보시면 그렇지.
거기서 뭐해?
가고 싶대요.
한 번 더.
그냥 갔다가 오는 걸로?
네. 아, 걔는 이제 더 오래 있고 저랑 얘는 아, 맞아.
근데 여행은 걔랑 가야 돼.
왜? 가면 뭐?
이거 살짝 내려잡으면은 더
걔가 잘 넓어.
아,
잘 나와요.
걔 진짜 잘 넓어요.
아마 재호가 이따가 사진을 보면 깜짝 놀랄 거야.
이게 악력이 잘 나오는 구간이 따로 있거든요.
어, 나도 해볼래.
지금 벌써 이 척추가, 응?
측만증 그 손금 있잖아요. 이게 손잡이가 이렇게
네.
꽤 많이 땡겨놨어.
밀리면 안 돼요.
그래, 그 밀리면 안 된다니까.
근데 안 밀리려고
손금에
아, 측만증
손이 커니까.
맞추고 그래서
고쳐야 돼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측만증 고쳐야 돼요.
이걸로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뭐 한 달에 한 번씩 형 올라올 때마다 와.
잡고 안 밀리게 잡고 살짝 올려 잡으면 힘드니까 이렇게
알았지? 형이.
올려서 이번에
아,
새끼손가락 여기 딱 맞춰지게 내려 잡은 다음에
니 관절 안 좋다 할 것 같은데.
자, 뻗어.
한 손으로 이거를 이렇게 당겨줘요, 같이.
자, 또 숨 한 번 쉬고.
아.
그리고 중지 한 이쯤 왔을 때
이렇게 해서
준비.
잡고 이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악력이 잘 안 나와요.
음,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와, 이걸 이렇게 붙이네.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
몇 킬로야?
64.
64요? 안 되겠네.
아,
23도 재놨는데 그냥
아, 웅진이도 손이 큰 편 아니구나. 그러니까 힘으로 안 돼, 힘으로.
저 남아요.
밀리네.
맨 밑에는 못 닿아.
이거 어떻게?
여기가 끝이야.
얘 그냥 밀리는데도 힘으로 넘어가.
여기가 닿아.
아, 여기가 닿는구나.
너 이거 지금 안 밀렸다.
제가 이거 누르고 있어요.
근데 이거 누르고 해도 되지 않아? 누르고 안 되나?
가서 엄마한테 가서 보여드려. 저녁에 가서 엄마한테 보여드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눌러서 당기면
아, 네. 그래서
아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손목이 자르는 상태에서 이게 여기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어떻게 녹이지?
이렇게 와야지.
음,
대진이가 잘 눌려. 대진아,
이게 보통 흔히 악력이 가장 센 구간이거든요.
이걸 저 한 단 늘려보요.
너 늘려달래.
뭐요?
여기가.
저의 한계는 어디인지.
늘려달래.
늘려요?
늘려달래, 늘려달래. 70을.
아니, 그냥 힘 빼고.
77?
77인가 아까 적혀있던데.
64인데?
여자들 보면 악력 보면 보통 이렇게 이렇게 잡더라고.
이러면 훨씬
놔도 돼.
손목 딱 이렇게
안 나와요.
얘는 구부리고,
잡더라고.
한 단계 놓자.
힘 빼.
이건 그냥
그렇지.
이걸 열면 되네.
힘 빼고, 호흡만 후.
살짝 쥐어서 그거 열면 열려. 살짝 쥐어야 돼, 먼저.
아,
그 다음에 거기서 조절한 다음에 다시 살짝 쥐고 닫으면 돼.
한 번 더 후. 한 번 더 후.
먼저
한 번 더 후.
지금 저는 77인데?
쥐고 있으면 안 돼. 펴서.
쥐고 계시라는.
쥐고 저걸 열고 그다음에.
열렸을 때는 조절만 하고, 그거 위치 세팅하면 다시 살짝 쥐어서.
아,
이게 77.
자, 호흡만 쉬어볼게요. 호흡, 후. 다시 호흡, 후. 사장님 손, 힘 빼지, 힘 빼, 힘 빼, 힘 빼. 이거는 힘 빼야 돼.
와, 씨.
자, 호흡만. 다시 하나, 둘, 후.
보여줬구나, 보여줘.
다시 한 번 더, 후.
왼손이 됐나?
오, 오.
한 번 더, 후. 한 번 더, 후. 후.
어, 왼손 조금 남네.
힘 빼도 돼.
왼손 응.
우선 머리가.
얘 벌써 펴졌어.
어,
와, 근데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지?
펴졌어요?
오! 그냥 일자야.
니네 둘 다 전완이 졸라 세.
전화 진짜 약하거든요.
에이.
아, 진짜 저 악력 60 초반 나와요.
아니, 너는 60 초반도 센 거 아니야?
센 거예요, 센 거.
아, 근데 예전엔 70 몇이었어요.
아니, 세월이
갑자기 내려갔어요.
응?
내려간 거야?
아, 근데 너도 이런
세월이
2년 전.
거 좀 해서 하면은 또 나올 거야.
굽어가지고.
이거나?
하는 법이에요.
응.
아, 허리 잘 펴고 다녀야 되는데.
60이면 한번 해봐.
허리 제가 맨날 굽어요.
아, 근데 대진은 으깨는 쪽보다는 좀 버티는 쪽으로 더 센 거지.
이제 그거 이제 안전하게 돼 있어.
트리플 프론트도 버티지만.
너 형 유튜브 채널
진짜 경력으로
버티는 쪽으로 더 센 거지.
들어가서 있잖아.
사람 머리 이렇게
네.
형이 제일 마지막에 올려놓은 거 하나 있어.
딱 잡고 떼졌습니다.
그게 골반 스트레칭이거든?
강제집
네.
그거 보고 따라해. 그러면 너 이거 저 골반 저 지금 잡아놓은 거 있잖아? 별로 잘 안 없어. 자, 돌아 누워볼게. 뒤집어. 봐라. 봐라 어디 있어?
네?
거의 성보기만큼 틀어져 있잖아. 거의 성보기만큼. 여기 있지? 얘가 여기까지.
여기서 봐도 심각하네. 중앙에서 안 봐도 돼. 야, 너 키 나보다 커지겠다, 이제.
이게 약간
너 이거 잡아놓으면 진짜 재호가, 내가 볼 때 재호가 제일 클 것 같은데?
이게 펴지면은
진짜요?
힘 빼봐, 재호야.
이거 힘이 잘 안 들어가요.
힘 빼면 이제 동그라미 그릴 거야.
그래서 살짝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린다는 느낌으로
동그라미. 이렇게. 그렇지. 원. 크게 원을 그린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네가 얼굴에 뭐가 나는 것도 있잖아. 그게 네가 지금 측만증 때문에 이
네.
펴서 하면은
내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그래.
아, 그래요?
이게
재호 갑자기 기쁨, 얼굴 이제 웃음
아,
힘이 자체가
꽃핀다.
눌러주면.
다르잖아요.
아, 피부 좋아졌는데.
좋아져. 이거 형이 잡아놓잖아?
살짝 이런 느낌 잡아요.
그러면 이제 되게 많이 좋아져.
피부 좋아지고 싶어요.
손목 이게 안 잡히고 손가락도 너무 이렇게 되니까 이것보다 살짝 여기에다가 이렇게 걸친 다음에
걱정. 그러니까 너 피부과가 피부과 다니려고 하지 마. 피부과 가서 쓰는 거는 나중에 피부 다 상해.
아, 진짜요? 아,
그러니까 너 피부과 갈 일이 없어.
손가락을 딱 이렇게 구부려가지고
저 전에 뭐지? 레이저 치료도 받았어요.
갈 필요 전혀 없다고.
안쪽으로 약간 이렇게 닫힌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네 몸이 얘가 돌아오잖아. 몸이 척추가 돌아오면 얘는 다 빠져나와.
네. 아,
물은 많이 먹어?
아, 안경 자동 항상 나
네?
너 물 얼마나 먹어 하루에?
이거 손목이 이렇게 자동으로 이게 편해.
제가 잘 안 마셔요.
오픈돼요?
물 지금부터 너 하루에 무조건 2리터 이상을 무조건 네가 먹어버릇 해야 돼.
이게 편해. 이렇게 하면 엄청 불편해.
여기서
좀 미지근한 물로 상온의 물을 큰 컵이지 아니면
나 내 손까지 말해줄게.
손끝에다가
500ml 생수병 같은 데다 딱 정해가지고 하루에 무조건 4개씩 먹자.
여기로 같이 이렇게 당겨서 눌러요.
특히 저녁에 자기 전에 한 9시,
왼손으로?
네, 여기 엄지.
10시쯤에 무조건 좀 따뜻하게 해서 무조건 먹고 자. 그래서 자다가 화장실 한번 가더라도 해.
이렇게?
네.
그래서 네 몸에 있는 노폐물들 다 빠져나가.
네, 이렇게 같이 누르고 이쯤 왔을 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고
그러면 얼굴 깨끗해져. 형 말 들어. 거짓말 아니야.
어찌 봤을 때?
실제 네 장이 안 좋아서 이 내장 기관이 안 좋아서 척추가 안 좋으면
그렇게 여기 맞춰가지고 네, 그래서
네.
몸에 트러블이 되게 많이 나와.
맞췄고 쥐면서
아,
측만증 심한 애들은 이 등에도
이쪽을 떼요.
이렇게?
되게 많이 나와.
이렇게?
실제.
지금 많이 밀렸어요.
근데 잡아놓으면 어느 날 싹 빠져져 진짜.
그래서 이걸로 안 밀리게 잡아요.
싹 사라져.
그러니까 찬물 안 되고요.
안 밀리게 줄여.
찬물 먹지 마. 찬물 먹지 말고 미지근하거나 좀 따뜻한 물로 먹어.
밀리면 힘이 전달이 잘 안 돼요.
이렇게 적어요.
그게 훨씬 좋아.
위로.
괜찮지?
네.
앞으로 여기서 이게 밀리면 안 돼요.
그냥 편하게 힘 빼고.
이렇게.
우리 연서가 좋으니까.
아, 여기서 잡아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가면 안 돼?
자, 지금 엉덩이가 뜨지?
엄지로, 네.
여기서 잡아야 돼?
그지?
점프패드를 이렇게 위로 밀어가지고,
이 허리에다 힘을 줘서 엉덩이를 다시 이렇게 붙인다고 생각해. 자, 엉덩이 붙여.
아,
이걸로?
그렇지.
네. 그러니까
다시 엉덩이 붙여. 그렇지.
이거를 핀 상태에서 하면은 저도 밀려요.
다시 붙여. 그렇지. 다시 붙여.
이렇게.
음.
다시 붙여 세게.
여기다 대고 이걸 이렇게 밀어 잡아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잡아요.
다시 붙여 세게. 자, 다시 붙여 세게.
잡고
자, 엉덩이 옆으로 조금만 더.
이쪽으로 같이 당긴 다음에
그렇지. 자, 힘 빼고 얘를 쭉 들어 올릴 거야.
중지 손가락 중간 마디쯤 왔을 때
자, 올려봅니다. 세게 무릎 올려. 그렇지.
잡은 상태에서 떼고 엄지 뺀 상태에서 close.
내리고 얼굴 세게.
와, 이게 고정이 어떻게 되지?
힘들면 이게 악력기도 이렇게 잡아야 돼? 악력기.
네. 이러면은 수치가 한 5kg에서 많으면은 8kg까지 더 잘 넘어요.
진짜?
그거 힘 줘야지네.
아, 그러니까 힘이 좋아야 되니까.
이 자체가 힘이 좋아요.
저 아예 이렇게 잡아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안 밀리게 꽉 잡은 다음에 그쯤 왔을 때 엄지 같이 빼면서 손 놓고 받아요.
이렇게.
잘 다치네.
나도 밀렸는데 또? 맞지?
살짝 밀렸는데 아까보다는 좀 괜찮아요.
어,
간지럼 타는 <laughs> 녀석 하니까 또 아주 웃기네 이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얘는 지 혼자 좋아 죽네.
어씨, 이거
<laughs> 지 혼자 좋아 죽어. <laughs> 야, 왜 이렇게 수줍어? 야, 진짜 우리, 야, 재호 너무 간지러워?
너무 간지러.
저렇게 잡는 거구나.
나 밀려.
도대체 뭘 하는데 간지럽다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엄청 간지러움을 타고 있어.
힘이 없어서 밀린 거야.
<laughs>
몇이야, 이게?
64요.
이게 안 밀리려면요, 이게 형이 제 엄지손가락 이렇게 대보세요.
아, 그래서 그거 탑라드 맞는구나.
그래서 이 힘이 세야 돼요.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위로 미는 힘이 세야 돼요.
아,
아, 이게 세팅이구나.
그래야 그립 포지션이 항상 유리한 자세로 이렇게 클로징 할 수가 있어요.
자, 올려.
거의 아, 내가 너한테 배웠나?
엉덩이 쫙 붙이면 돼요. 아까처럼 비틀어서. 자, 올려봐.
이거 똑같은 거 들은 적 있는데 엄지로 잡아서 안 밀리게 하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당기라고.
자, 쭉 누르고 하나 둘. 쭉 누르고 하나 둘.
그냥 너무 올려 잡았어요. 이게 새끼손가락이 클로징 했을 때 이쯤이었어요.
쭉 누르고 하나 둘. 쭉 누르고 하나 둘. 쭉 누르고 하나 둘. 다시 쭉 누르고 하나 둘 세게.
돌아가잖아요.
한 번만 더 하자. 하나 둘 쭉. 그렇죠.
여기쯤 와서 여기로 돌아가요.
아우, 잘했어.
거기까지 와라고?
올려 잡을수록 이게 더 힘들어져요.
자, 다시 다리 뻗고.
아, 그건 맞지.
아,
네.
다리 뻗어.
그러니까 새끼손가락이 오려면은 이 여기 손날 부분보다 살짝 올려서 잡은 다음에 하면은 여기는 튀어나와 있어서 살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새끼손가락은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무릎 내리고요. 그렇지. 자, 역시 무릎 쭉 들어 올릴 거야. 자, 올립니다. 다시 편하게 쭉 내려. 최대한 내릴 때까지. 자, 하나 더 쭉. 다시 쭉 내리고 하나 둘. 쭉 내리고 하나 둘. 자, 쭉 내리고 하나 둘. 자, 쭉 내리고 하나 둘.
여기 맞춰서 하면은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자, 쭉 내리고 하나 둘.
아, 좋네.
그러니까 새끼손가락 쪽에 맞춰서 끝을 여기서부터 세팅하는 거예요.
어,
자, 힘 빼보세요.
전문가의 조언.
전문가의.
힘 빼, 힘 빼.
강의.
아.
이 정도 새끼손가락 느낌으로
재호 왜 이렇게 좋아해?
재호 즐기는데?
말아쥐었을 때 새끼손가락 안에 강력기가 있어요.
재호 너무 좋아한다.
와야 돼.
딱 걸리고
재호가 지금 내가 볼 때는 오늘 제일 진짜 저건데? 힘 빼 같아요.
근데 지금도 많이 밀려.
어? 옆으로 돌려보세요. 다 올렸어. 그렇지. 나는 지금 준명 씨가 가르쳐주는 거 하나도 못 배우겠는데?
손날보다 위에 있어요.
<laughs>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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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그렇지.
오, 요렇게.
힘 빼고 호흡만 후.
요 정도.
아니, 네가 힘줄 필요, 네가 힘줄 필요, 힘주지 마, 힘주지 마.
이거를 뒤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내가 할게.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힘주지 마. 다리 밀지 마. 밀지 마. 얘 무릎으로 나 누르려고 하지 마. 그냥 그대로 있어. 그렇지. 하나, 둘, 후.
손등에서 안 벗어나게 밀어줘야 돼.
그렇지.
이렇게.
자, 반대쪽. 그럴까봐 내가 잽싸게 하는 거야. 옆으로 더, 옆으로, 옆으로.
느낌 나와서
이거 하면서 네 지금 틀어져 있는 부분 있지?
네.
이게 아픈데?
걔를 다 잡는 거야.
이때 엄지손가락을 빼야 돼.
이쁘게 다 나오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 걸리니까.
자, 편하게 힘 빼고. 자, 호흡만 후. 이렇게. 그렇지. 소리 좋지?
세팅이 끝나고 이렇게 받아칠 때쯤이 엄지 이렇게 빼야 돼.
소리 좋지? 무릎 쭉 뻗어, 이제.
그러면은
무릎 쭉 뻗어. 그렇지. 자, 아래로 조금만 더 가요.
당기고 여기 자르고 지금도 밀려 많이.
다리 살짝 벌리고. 다리 벌려, 편하게. 얘 또 <laughs> 손만 가면 얘는 죽어가고 있어.
와, 밀린 것 같은데, 지금?
이게 가볍게 하면은
알았어, 알았어. 힘 빼, 힘 빼봐.
77로 해본 거잖아.
힘 빼봐. 오케이. 자, 고개만 돌려보자.
분명히 신났네.
반대로 돌릴게요. 자, 돌려.
얘는 세팅 없이 77 되잖아.
세게 돌려. 세게. 힘주고.
여기서 세팅을 하고 나서
힘주고, 세게.
저 뒤에 봐봐.
다시 반대로.
이렇게 밀리면 안 돼.
이렇게 들어오세요.
세게. 세게.
그러면 여기는 여기까지 와 있는데 밀려버리니까 안 다치죠.
자, 여기서 다시 고개 하나, 둘, 고개 들기. 다리 쭉 뻗고.
탄마를 바르면 그게 훨씬 효율적이네 그래도.
네.
아,
이게 널링이 약간 거칠거칠한 게
덜 밀리면서.
일곱, 10번 더.
탄막 발랐을 때 더 안 미끄러지려고 이게
이렇게,
둘, 넷, 다섯,
어려운데 이거 안 밀리기가 되게 힘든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할까, 이렇게?
여섯, 일곱, 아홉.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잡아요.
오케이. 자, 그대로 앉을게요.
이게 아니라
옆으로. 그렇지.
진짜 대단하다.
잠깐만.
가르치는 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했죠, 이렇게.
아니, 아니, 목. 자, 목 살짝 밀려볼게. 하나, 둘, 셋. 자, 반대로.
좀만 더 내려 잡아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 이게 이거를 손금에 손잡이가
자, 고개 뒤로 쭉 젖혀. 목도 뒤로 쭉. 하나, 둘, 셋. 다시 숙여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맞춰줘요.
이게 맞나?
아니, 그냥 고개 들어. <laughs>
지금 많이 밀렸어요.
아,
진짜 힘들겠다 저거.
이렇게 맞춰야 돼요.
아,
손금이랑 붙어있는 구간이
아, 얘 웃겨가지고 목 교정 못할 것 같아.
아, 이게 어렵구나.
얘 힘주고 있어서. 아, 간지럼 많이 타서. 이거는 나중에 내가 따로 해줄게. 아, 목 교정은 나중에 하자. 너 계속 힘주고 있어서 내가 볼 때 간지럼을 타고 남의 손을 가니까 손 가는 거 죽이려고 그래.
그리고 별로 안 밀린다. 아, 이래서.
여기서 이게
자, 엎드려 보세요. 우리 재호 아까 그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잡는 게 중요한 게
자, 편하게 엎드려서.
살짝 제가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이거를 피면은 밀려요.
자, 자,
음,
피면은.
그대로.
음.
그러니까 안쪽으로 말아잡는다는 느낌으로.
자, 한번 다시 한번 끝에 가서, 네.
와,
이게 빠지면 안 되고 안으로 와야 돼요.
일자죠? 편해진 게 티가 나죠?
그럼 이렇게요. 이러면 힘이 더 잘 들어가요.
이야, 재호는 오늘 재호 그냥 완전히 제대로 날 잡아서 왔다.
이게 아니라
우리 재호 최고다, 최고. 자, 앉아도 됩니다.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손잡이가 여기 이렇게
이러고 앉아.
네.
평행에 있어요.
와.
수직.
자, 우리 재호가 <laughs> 너무 간지럼을 많이 타서, 그지?
네.
너무 간지럼을 많이 타서 좀 힘이 들긴 했는데, 그 아까 척추측만증 그게
저녁에 3개랑. 맞아, 웃기는 머리 아파.
네.
영상에 담겼어요. 이게 진짜로 이렇게 S자로 했던 게 일자로 딱 잡힌 거 이제
무릎도 얇아.
아,
영상 이제 형이 이따가 보여줄게 한번 보세요. 그리고 보고
너보다 훨씬 얇아.
아, 네.
다음번 한 달 후에 또 볼 때 또 내가 만져줄게.
했어.
그러면 아마 그 척추측만증 전혀 걱정 안 하고 이쁘게 잡아줄 수 있어.
얇잖아.
아, 감사합니다.
알았지?
내가 너보다 훨씬 얇아.
어때? 봤는데 어땠어? 간지러운 거 빼고는?
아, 그래도 시원해서 좋았어요.
시원해졌어요? 네.
네네.
자, 오늘 다 같이 인사할게요.
무릎에 묶어놓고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